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김지혁입니다.
전문의 이성주입니다.
내 가슴이 수술을 하고 나서 매력적으로 보여질 수 있는 방법, 그게 가슴골밖에는 없죠. 사실 여성분들이 가슴을 노출하는 부분이 전체가 아니니까요. 그죠? 그냥 벗었을 때는 가슴골이 딱 모이고 이런 분은 없어요. 대부분은 흉곽 모양에 따라서 약간은 이렇게 벌어지게 되기 때문에 벗었을 때는 가슴골이 문제가 안 되지만, 가슴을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모았는데 오히려 그 부분에서 수술한 티가 나게 되는 이런 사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가슴골이 더 자연스럽게 보이는지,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수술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가장 큰 차이가, 자연 가슴은 가슴을 모았을 때 일자로 가슴이 이렇게 붙어서 올라간다고 그러죠. 근데 수술을 해서 티가 나는 가슴골은 이렇게 브라를 모았을 때 이 부분의 가슴이 보형물 티가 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더 이상 가슴이 밀리지 않고 여기서 꺾여 들어가는, 그렇게 되면 가슴골이 약간 이렇게 Y자 형태로 나오게 돼요. 이렇게. 거꾸로 말하면 잘된 가슴 수술은 가슴골이 잘 모여야 되고 그 부분이 Y자 형태가 아니고 일자 형태로 붙어줘야 된다. 누구나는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팔, 구십 퍼센트는 수술자가 잘하면 대부분은 가능하지만 그런 모양을 만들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. 아주 새가슴이 심하다든지 뼈가 튀어나와서 보형물이 더 이상 움직여지지 않는다든지 이런 분들은 처음부터 좀 힘들어요. 그런 분들은 처음에 힘들 거라고 환자분에게 이야기를 해야겠죠. 근데 그렇지 않고 대부분의 한 팔, 구십 퍼센트는 수술적으로 공간을 그 부분을 충분히 잘 만들어 준다면 가능합니다. 보형물이 들어갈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푸시업을 했을 때 보형물이 내측 상방으로 밀려 들어갈 것을 예상해서 그쪽 부분까지 충분히 공간을 만들어 놓는 거죠. 미리 가슴골이 형성됐을 때 보형물이 충분히 밀고 들어가서 골이 일자로 만들어질 수 있게끔 그런 부분까지 신경을 써서 해드려야지 환자분의 만족도가 높은 가슴 성형이 되죠. 그러니까 예전에는 가슴을 수술하면 크기, 모양, 촉감이 세 가지가 만족도의 큰 요소였다면 이제는 가슴골, 약간의 유동성, 가슴이 어떻게 움직이는지, 거기서 보형물 티가 어떻게 하면 적게 나는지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거죠. 보형물이 밀려와서 어떤 경계를 만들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거칠게 된다든지 너무 얇게 된다든지 균일하지 않다든지 하면 분명히 그 얇은 쪽을 통해서 보형물의 윤곽이 보일 거예요. 그러면은 그것도 또 불만족이 되거든요. 내측 부위의 경계 부분을 정교하게, 균일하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시경도 보고 그러는 거죠. 그냥 감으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서는 힘들어요.
옛날에 김 원장님이 이렇게 환자분 상담 동영상 이런 거 있지 않아?
네, 있죠. 이제 제가 그래서 요즘은 사진도 그냥 전후 사진만 찍는 게 아니고 동영상도 찍어서 보여드려요. 가슴을 올렸다가 손을 놨을 때 떨어지는 느낌, 이물질처럼 불룩불룩하지 않고 자기 것처럼 은근하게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가고, 또 모였을 때도 그런 느낌이 자기 가슴 조직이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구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
상, 상영 가야? 십구 금이야? 어떻게 되는 거야?
십구 금이죠. <laughs> 노출이 되니까. 이제는 음, 이런 부분들이 환자분들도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 거예요. 병원들 보면은 브라차고 예쁜 가슴처럼 보이지만 그게 사실은 제일 가려지는 게 많은 거거든요. 브라 입고 옷 입으면은 누구나 다 예뻐 보이거든요. 사실은 모아보고 움직여보고 이랬을 때 정말 내 것 같은지 이런 느낌들을 더 중요하게 봐야 되고, 단순히 크기, 모양 이런 것보다는 그런 동적인 촉감들, 그런 부분에서 요즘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이 가슴골이다.